경제에 관한 궁금증은 무엇이든 물어봐.
경제도사들이 속 시원하게 풀어줄 테니까.
경제고민 해결 프로젝트 물어봐요 경제도사.
경제도사! <laughs> 아니, 김, 김도사, 이 우리 이쯤 되면 이제 오프닝은 맞아야 되는데 이게 우리도 이제 정말.
아, 참 할 때마다 어색해. 응. 그냥 계속 안 맞고 가야 돼.
아, 그게 더 재밌나요?
왜냐면 의뢰인들도 뭐가 안 맞아가지고 계속 고민 가지고 오는데 우리만 맞으면 되겠어?
아, 네. 그런, 그렇네, 그렇네.
공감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렇네. 자, 오늘도 또, 또 다른 의뢰인이 오신다고요.
나 오는 촉이 들어. 아, 촉이 왔어. 이번에는 왠지 남자야.
그래서 아까부터 이렇게 우울해하셨구나. <laughs> 그럼 의뢰인 들어오세요. 어휴, 무슨 연예인이신 분 같은 분이 오셨어.
어, 어.
음. 반갑습니다.
근데 내 촉이 있잖아.
음. 음.
그냥 보통 남자가 아니야.
그럼 어떤 남자인데?
뭔가 그 금물결 같은 게 느껴져. 조금 뭐 뭔가 금 뭐 이런 거 뭐가 느껴져.
드디어 우리 김도사 착수 탄 거야?
어, 작두
<laughs>
좀 자기소개 좀 더 해줘봐.
뭐가 있군요.
아, 네. 저는 이번에 스위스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이 년 월드스킬스, 네, 한국에서는 국제기능올림픽이라고 하는 대회에 목공 직종으로 참석해서 네, 금메달 따 받은,
어. 이야.
아, 그 금.
네.
월드 스킬스에 혹시 그 점술 이런 건 없습니까?
음.
네, 아쉽게도 점술 같은 건 없고요.
야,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이제, 어, 이제 세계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갖가지 기술들을 어, 이제 젊은 친구들이 경연하는 대회입니다.
음.
아, 축하, 축하. 어디 입사했습니까?
저는 이번에 어, 가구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기술을 살렸구만.
아, 축하. 이야, 진짜 멋있다.
음. 아니, 그러면 지금 보니까 세계적인 기술도 인정받는, 촉망받는 인재시고 앞길이 창창 열렸는데 뭐 지금 자기 뭐 앞길이 열렸다고 자랑하러 온 거예요? 뭐, 뭐 고민 있는 겁니까?
네, 제가 이- 이제 제가 선수 생활을 끝내고 어, 이제 갓 나온 따끈따끈한 사회초년생인데 어, 이제 입사를 앞두게, 앞두고 어, 세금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전혀 뭐- 아는 게 없어서 저희 전문가님들한테 좀 도움을 받으려고 왔습니다.
음. 사실 대한민국 근로소득자라면 누구나 세금 납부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입사 후 첫 월급을 받는 순간부터 세금 일부 나가게 되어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월급 명세서를 받고 실수령액을 보면 어? 내가 아는 것보다 이렇게 세금이 항목이 많았네? 나가는 게 많았네 하면서 당황하는 사람들이 많아.
왜요?
기본적으로 내가 생각한 그 월급보다 적기 때문인 거야. 지금 씨지로 나가고 있어요. 자, 이해 가셨죠?
보이고 있죠?
네.
음,
뭐 공제에서 많이 빠지잖아요. 그죠?
네. 어, 근데 급여 항목이랑 공제 항목이 뭔가요?
아, 일단 회사와 계약할 때 급여 항목, 지급 항목이라는 게 있거든. 이건 결국 약속을 한 거야. 어떤 약속? 기본급여에 대한 약속, 보너스에 대한 약속, 식대에 대한 약, 약속, 마지막으로 야근수당.
음.
이런 돈을 받는 항목, 이런 것들이 급여 항목이라고 볼 수 있겠지?
어, 반대로 공제 항목은 월급에서 떼어가는 부분을 말하는 건데, 혹시 원천징수라고 들어봤어요?
네, 근데 제 월급에서 떼어가는 게 은근 많네요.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지만 공제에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사회보험 때문이야. 이 사회보험이란 뭐냐면 국가가 이 사회적 위험에 처한 국민들을 뭐 하겠어? 보호해줘야 돼. 그래서 국민의 건강, 또 국민들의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 보장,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국민들이 보험에 가입하도록 어떻게 보면 강제한 사회보장제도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음, 이런 사회보장제도가 우리나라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어, 명세서 공제 내역 중에 보면 어, 국민연금, 그 다음에 건강보험, 그 다음에 고용보험, 이 세 가지 항목이 보이지? 여기 씨지로 있어. 어, 이게 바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바로 사 대 보험입니다.
근데 이렇게 세 가지나 되는데 왜 사 대 보험이라고 부르는지 알아?
아니요, 잘 모르겠네요.
월급 명세서에는 산재보험 내역이 없어. 산재보험은 말이야, 회사에서 전액 부담하기 때문에 공제 내역에는 당연히 나오지 않겠지?
그렇게 납부한 세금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나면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기회가 와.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연말정산이라는 거예요. 일 년 정도 지난 뒤에 그동안 실제 돈은 얼마나 벌었고 실제 국가에서 권장하는 경제활동을 얼마나 했는지에 따라서 내가 냈던, 미리 냈던 세금을 돌려주는 게 있는데, 그걸 바로 연말정산에서 돌려받는 거고, 많은 직장인들은 이걸 제십삼 월의 월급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연말정산을 어떻게 잘하면 되는지 그걸 배우고 싶어서 우리 둘한테 찾아온 거 아니겠어?
네.
그렇지.
받을 수 있는 세금 혜택을 잘 따져야 되겠지? 자, 그러면 세금 혜택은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를 말하는데, 공제는 뭐야? 빼준다는 거 아니겠어?
빼준다.
그러니까 뭔가 빼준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지.
음.
소득이랑 세액을 빼는 거라고요?
네. 재호가 실제로는 한 백만 원을 벌었는데 이 중에 삼십만 원은 제외하고 최종 소득을 마치 칠십만 원으로 쳐주겠다는 거야. 이렇게 소득을 빼주는 게 소득공제가 되는 거고, 세액공제는 기본적으로 세금에서 얼마를 할인해줘서 세금을 좀 덜 낼 수 있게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 두 가지에 해당하는 항목이 정말 많거든. 그러니까 재호는 재호에게 해당하는 항목을 찾아서 최대한 공제를 받아야 되는 거야.
이런 자료들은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면 클릭 한 번으로 직접 조회하고 다운받을 수가 있어. 세상 참 좋아졌지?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면, 근데 이 로그인 하려면 또 공인인증서나 요즘 패스 간편인증서 들어봤지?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전자서명이 있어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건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돼.
이 연말정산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는 건지 알아?
아니요.
궁금하지?
네.
연말정산은 말이야, 매년 일월부터 이월 말 혹은 삼월 초까지 진행한다. 그러니까 재호같이 이미 회사에 소속된 근로소득자다. 그러면 연말정산 기간이 되면 사내 메일이 다 자동으로 와.
음.
그러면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증명서류를 어, 준비하라고 알려주거든. 그런 것들을 제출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또 물론 예전에는 말이야, 직접 영수증을 받아서 제출해야 했었는데 지금은 국세청 홈페이지만 들어가면 누구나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가 다 돼 있어. 그게 바로 오늘날 있는 홈택스 안에 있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야.
이전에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해서 회사에서 요구하는 모든 자료를 직접 출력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받아서 제출을 해야 했는데, 올 초부터는 홈택스에서 새로 시작한 서비스가 있거든. 이것 덕분에 출력하고 파일 다운받고 이거 다시 정리하는 이 모든 번거로움이 너부터는 없어졌을 거다.
어, 그게 뭔데요? 빨리 알려주세요.
그게, 그게 바로 연말정산 일괄 제공 서비스라고 해. 그러니까 재호가 홈택스에서 자료를 취합하지 않고 국세청이 재호의 연말정산 자료를 회사에 바로 제출하는 거고, 이 서비스를 사용하면 먼저 회사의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을 신청하면 돼.
그리고 재호는 홈페, 어, 홈택스에 들어가서 일괄 제공 서비스 신청을 확인하고 동의만 하면 돼.
근데 연말정산 결과는 언제 확인할 수 있어요?
바로 신고 후에 알 수 있어. 바로 알 수 있어. 근로소득자들은 말이야, 회사에서 이미 환급받을 대상인지 아니면 추가로 세금을 징수해야 할 대상인지 그것을 체크해서 바로 정산받기도 하거든. 물론 이제 회사마다 다르니까 그것도 체크해보면 좋겠지.
또한 본인 소득에 따라서 소득세율도 달라지거든. 그래서 많이 버는 사람은 많이 내고 적게 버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적게 내는 게 세금의 특성이야.
누진세액 공세가 뭐예요?
누진세 공제, 아, 그건 어려운 거구나, 김도사. <laughs>
소득이 많을수록 어떻게 되겠어? 세율도 올라가. 음. 그럼 당연히 고소득자는 불만이 커지지 않겠어?
네.
그래, 고소득자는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과세 표준 금액을 기준으로 누진세액을 공제해 주는 거.
청년들에게는 나라에서 소득세 감면이나 세액 감면 같은 세제 혜택을 많이 줘. 왜냐하면 이제 막 사회생활 처음 시작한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대표적으로 중소기업 다니는 청년들에게는 청년소득세 감면이 있고, 창업한 청년들을 위해서는 창업청년 중소기업 감면 세액이라는 게 있어. 그 다음에 취업 취약 계층을 위해서 고용증대 세액 공제라는 것도 있다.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청년들에게는 돈을 조금 더 모을 수 있는 여지들을 많이 주긴 하지.
그뿐 아니라 무주택 세대주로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이거나 시가 삼억 원 이하의 주택에서 월세를 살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연간 칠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대략 십에서 십이 퍼센트의 세액을 공제해 주거든. 더군다나 요즘은 이 졸업과 동시에 학자금 대출이나 뭐 주거, 생활비, 취업준비 이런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금융대출을 받은 다중채무 중에 있는 청년들이 엄청 많잖아. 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청년 다중채무자 분할 상환기간 상향제도도 있어.
그럼 저처럼 회사에 근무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근로소득자가 아니면 근로소득이 없겠지. 그런 사람은 당연히 연말정산을 하지 않지. 대신 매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돼.
종합소득세? <laughs> 그거는 뭐예요?
점점 많지? 자, 종합소득세 신고는 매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개인이 지난 일 년간 경제활동으로 얻은 소득에 대해 납부하는 세금으로 모든 과세 대상의 소득을 합산해서 계산을 하는데, 여기에는 근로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또 연금소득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계산을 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야.
자, 바로 타로의 시간이야. 두 장 골라봐. 나무로 만든 가구만 만드는 사람이 아니야.
음, 음.
나무를 심기도 해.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 그런 우수한 미래형 인재야. 돈도 많이 벌고 또 사회에 중요한 기여도 하고 그런 인물이 될 거라고 풀이됩니다.
처음이다 보니까 불안한 것도 되게 많았었는데 특히 세금 관련해서는 전혀 아는 게 하나도 없었고, 근데 도사님들 만나뵈서 차근차근 잘 설명해 주셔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문제를 해결한 것 같으니까 마무리를 해봐야겠지? 오늘도
다 같이 고민 해결!